어, 다니야, 아빠 왔어. 어. 다니야, 늦었다. 미안해. 응. 다니야, 너 밖에 창문에서 보고 있더라. 아빠 기다리고 있었어? 응? 아이고, 아이고, 콩디. 아이고, 엉덩이들 힘도 없어. 아빠 기다리느라. 음, 비벼, 비벼. 냄새 안 묻혀도 돼. 응? 냄새 안 묻혀도 돼. 어, 해줘. 아이고, 아이고. 맛있어. 다니가 저기서 밑에 보고 있었어요. 아이고. 콩디. 배는 하지 마. 응. 어, 츄르 가져왔어. 오늘은 츄르 줄게. 맛있는 거 먹자. 알았지? 응? 아이고. 오늘은 짧게 찍고 다니랑 빗질도 해주고 츄르도 주고 놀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 다니 나랑 좀 더 놀다 자자. 너는 알았지? 응? 응? 다니 잠깐만 기다려. 츄르 가져올게.